자, 여기까지 좀 빨리 지나왔어요. 좀 빨리 이제 뭐 이런 거는 뭐 프린트만 봐도 다 알 수 있으니까 좀 빨리 이제 지나왔고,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화면을 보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판매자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네, 이거죠. 상품을 잘 팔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래서 저희 또 고민이 많고 판매자님들도 많고, 그래서 저희 MD들이랑 상담도 하고 그러는데, 자, 가장 중요한 겁니다. 경쟁업체를 파악하세요. 근데 말로는 쉬워요. 근데 쉬운데 이 경쟁업체를 어떻게 파악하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죠. 그러니까 저희 도매꾹도 잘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보면은 이제 뭐 한 명만 아니지 한 두세 명, 몇 명은 계속 많이 파시는데 라이벌 업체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세요. 그러니까는 뭐 이제 자기 라이벌 업체라고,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이제 상품을 온라인에 판매를 할 때 완전 새로운 상품은 별로 없거든요. 다 누군가 이미 판매를 하고 있어요. 뭐 그게 이제 주류든 비주류든 거의 뭐 완전 새로운 상품 물론 팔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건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내가 어떻게 잘 팔아야 되냐 할 때 이제 경쟁업체를 일단 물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업체는 자기와 똑같은 상품을 판매하는 모든 업체가 아니라 그냥 지마켓, 옥션, 도매꾹, 뭐 11번가 이런 데서 자기와 비슷한 상품을 파는 가장 잘 파는 한두 업체가 경쟁업체를 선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쪽에 이제 뭐 상품을 판매를 해서 상세 페이지를 제작을 하는데, 이제 맨날 디자이너가 있고 이제 사장님이 되게 이제 좀 나이가 드신 분이었어요. 한 70대 정도 뭐 은퇴 후에 이제 사업을 해서 뭐를 이제 판매를 하시는데, 근데 상품 가격도 저렴한데 잘 안 팔려요. 근데 그래서 내가 이제 딱 이제 저희 MD들이랑 보니까 그 이유를 보니까 이 상품 상세 페이지가 너무 좀 뭐랄까 구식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러니까 사장님이 마음에 드는 스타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이제 뭐 10대한테 상품을 판매하는데 10대 대상 상품을 판매하는데 상품 페이지를 너무 막 40대, 50대 이런 스타일로 가버리니까 사람들이 별로 이제 구매 욕구가 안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부터 조금 파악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뭐 처음 판매를 하면 이런 이제 뭐 상품에 대한 이런 판매량에 대한 이런 통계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한번 연구를 해보셔야 돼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은 많이 판매하는 분들은 딱 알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레깅스를 샀으면 아, 요 양말을 거의 대부분 같이 사더라. 레깅스 살 때 뭐 이런 통계가 있기 때문에 상품 페이지 보면 레깅스 상품 페이지 보면 밑에 꼭 그런 양말 링크를 걸어두거나 자기네들이 잘 팔리는 통계를 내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런 거를 많이 참고를 하셔야 돼요. 처음 잘 팔리는 업체의 그런 문구도 굉장히 중요하죠. 문구 같은 것도 뭐 이런 쇼호스트, 그러니까 홈쇼핑 같은 거 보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막 판매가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참고하셔서 문구도 한번 연구를 해보시고 제목 같은 거 제가 말씀을 또 따로 드리겠지만 이런 제목도 중요해요. 상품 제목도 그냥 뭐 사람들이 그냥 뭐 검색해서 들어오는데 상품 제목을 검색해서 들어오는데 많이 사람들이 이제 검색하는 제목을 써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서부터 상품 구성 그리고 뭐 어떻게 얘네가 배치했는지 요런 거를 조금 파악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도매꾹 사이트 이제 이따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상품 판매 수수료는 얼마인가요? 그래서 도매꾹은 3에서 6.3%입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마다 다르고요. 요거는 이제 구매자가 카드로 결제도 수수료가 포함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카드 수수료 빼면은요. 자, 어떤 광고를 해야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 이런 질문도 주시는데, 배너 가격은 어느 사이트나 거의 비슷해요. 뭐 입찰제가 아닌 이상 배너 가격은 신청률 플러스 클릭률을 따져서 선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비쌀수록 많이 노출되고 효과가 좋은 광고예요. 근데 과연 내 상품이 이 광고에 맞냐? 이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좀 자세하게요. 그래서 처음 판매하시고 좀 그러신다면 저희 도매꾹에서는 파워 스페셜 광고를 추천드립니다. 예. 이것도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사이트를 보면서. 자, 인기 상품 100의 상품을 진열하고 싶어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데, 일단 인기 상품 100 같은 경우는 상품 노출 지수에 따라 매일 자정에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도매꾹뿐만 아니라 지마켓, 뭐 옥션, 뭐 이런 보시면 뭐 랭킹 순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랭킹 순. 그래서 그거를 클릭하거나 도움말을 이제 쳐보시면 그 막 여러 가지 지수가 있어요. 뭐 판매 지수, 뭐 이렇게 뭐 후기, 뭐 좋은 후기 그런 점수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좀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마켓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등록할 때부터 이미 점수가 매겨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제목에 뭐 특수 문자 같은 거를 썼는지, 그리고 뭐 태그, 자기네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태그를 썼는지, 상세 페이지가 너무 길진 않은지, 뭐 이런 거를 따져서 벌써 등록될 때부터 이제 점수 차이가 나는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파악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도매꾹 같은 경우는 상품 노출 지수에 따라서 이제 자동으로 이제 인기 상품 100에 진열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상품 노출 지수는 도움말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지수의 영향을 한번, 그리고 다른 상품들 지수를 보시고 이 상품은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경쟁업체겠죠. 경쟁업체의 상품 뭐 지수는 어떤 식으로 됐구나, 그런 걸 한번 파악을 해보셔도 좋은 거고요. 자, 판매 대금은 언제 정산되나요? 하면은 구매자가 수취 확인하면 그 다음날, 수취 확인을 안 하면 배송일로부터 15일 이후에 송장번호가 조회되면 그때 이제 정산이 되는 거고요. 해외 배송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도매꾹에서 이제 저희 대표님이나 아니면 저희 글로벌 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해외로 이제 많이 이제 홍보도 많이 하고 이런 뭐 박람회 같은 데도 많이 나가서 이제 도매꾹에서 해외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늘고 있어요, 요즘에. 그래가지고 그러니까는 저희가 도매꾹 영문 사이트나 중문 사이트가 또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사이트 볼 때 한 번씩 소개는 해드릴 건데, 근데 이제 해외에서 한국 한인 상인들도 많이 구매를 하기 때문에 도매꾹에서 직접 구매도 합니다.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이제 배송을 해드리는.